안녕하세요. 캐시조입니다.
야, 이미 우리 우리들 이미 찍고 있어, 유튜브.
하나님?
어? 왜?
하나님? 첫 번째 게스트.
아니요.
하나님!
저 찍지 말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 출연을 맡게 된 하늘이라고 합니다.
하늘이에요? 네.
이게 뭐가 귀엽노 이게?
두 번째! 야! 야! 야!
사전이라 왜 쓰나요?
야! 야! 야!
어?
소개해. 두 번째 게스트. 이름 뭐예요?
얼굴 공개는 안 할 거지만 저요 있어요.
이름 뭐냐고요?
가짜 이름 대라고.
유튜브
가짜 이름?
지어봐.
닉네임!
응.
진, 짓는 중.
뜬, 나 이름 했는데 지민이라.
나도. 조인정이라고.
거의 했어?
남친 있잖아.
나는
네 여친 있잖아, 여친.
없어.
야, 빨리 말해.
오늘 헤어졌어.
얘, 어?
오늘 헤어졌어. 만나서 헤어졌지 방금.
너 숨이 좋아하지?
아니야, 숨이 아니야.
다른 데로 말해!
다시 유진이!
빨리!
유진이.
니 빨리 닉네임이나 말하라고, 이씨.
아유, 승재라 했던데.
어, 네, 승재래요. 진짜 이름 바뀌었어요. 햄스터!
지금 아, 어떡해.
저만 <laughs> 햄.
지금 이름 안 바뀌었어요. 지금 저만 이름 안 바뀌었어요.
얘 뭐하냐 얘?
알아요.
몰라, 얘가 들어갔어.
이름 바꿀 거예요? 아니요. 네.
대단하지.
이게 뭔가요? 보여주세요.
햄스터
햄스터!
유튜브가 유튜브 이름이 뭔가 찍어봐야겠다.
들어갔어.
큐시조이.
뭐?
큐시조이!
큐씨 조이?
어.
큐, 큐, 큐.
아, 큐씨 조이?
에이씨, 영어도 못하네.
여기, 여기 햄스터가 있어요.
큐씨. 내, 내 손에다 큐씨.
아, 그걸 못 써요?
햄스터 이부!
아, Q가 뭐더라? 어, 영어 아니면 한글.
큐 몰라요?
한글.
이걸.
네, Q. 큐씨 조이.
아까까까까 귀여워. 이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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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부.
야, 이거 줄 수 있는 사람 없지?
저요.
너, 아, 너 줄 수 있지.
나 못 들어.
너 줘봐봐.
엄마야, 엄마야.
큐씨가 탈출할 것 같아. 탈출.
보여주세요.
야.
아까까 귀여워. 엄마야. <laughs> 나 소리 질렀음, 무인. 아까 귀여워.
예, 귀염, 귀여워.
어, 어, 손 소리 났어. 손 이렇게 했어.
나 숨. 진짜?
어.
세라가? 여러분 아까 말했듯이 세라. 예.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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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저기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귀여워.
지금, 지금 만지는 거는 하느님이 만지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늘이요.
너 여기 들어가지 마. 너 한번 더 들어가기만 해봐.
지금 이 승자님이
아이, 아, 잡아당기지 마. 만질란 타이밍에 잡아당기면 올라오면.
<laughs> 죄송합니다. 해봐, 해봐, 해봐.
어, 완전 부드러워.
지민님, 잠시만요.
털 겁나 부드럽네. 안녕.
얼굴 갈래?
야, 근데, 야, 조용히 해야 돼.
아니?
얘 너무 크게 소리 지르면 안 돼. 너 자꾸 소리 지를래?
오, 파고 들어가는구만, 오카리나 안에.
갔네요. 하늘이는 간 줄 알았노.
저 어디 갔지?
아, 키키.
얘가 하늘이야, 이제?
어?
얘 하늘이야?
어, 하늘이.
있네. 난 사하나.
부들부들했어.
얘 춥지 않나, 근데?
야, 귀여워.
추울 테니까. 야, 승재야!
이 안에 넣으려고?
승재 아니, 여기 덮어주려고.
왜?
제가 원래 본, 제가 별명이 진이었나요?
네.
아, 그래요?
여러분, 덮, 덮고 있어요.
밝혀졌어요. 영주가 진, 진 하트 하트라고.
덮어, 덮어.
네?
진 하트 하트가 니었어.
덮어, 덮어. 따뜻하게 덮어줘.
저, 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야, 하지 마라. <laughs> 추워한다.
오늘 걔, 걔가 말했거든요. 걔 시오, 이시우,
몇 시야?
지금
시우시.
어.
나 집에 갔다 핸드폰 가져왔는데.
사십육, 사십육 분.
근데 막 걔가
사십칠 분.
야, 야, 손가락이 혼자 움직여.
어, 이제 사십칠 분이야.
움직이지, 바보.
이제 사십 분이라고?
사십칠 분이라고.
뭐 액괴통으로 에이.
말귀를 뭐로 들, 뭘로 들으셨나요?
야, 이십팔 개. 너 이십팔 개 남았어. 대박이다, 진짜.
어?
대단하다고. 이십팔 개 남았다고.
누가?
너.
동영상?
유튜브 이름이 뭐였죠? 까먹었습니다.
저
규시조이라고.
큐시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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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시,
아, 나 정말. 나 진짜 승질나. <laughs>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큐시조이, 큐시조이, 큐시조이.
안 할 순 없지. 이렇게 몸만 이렇게 이렇게 못 쥐지.
안녕.
못 쥐지, 그치?
큐시조이,
얼굴 공개한다.
너 지면 내려와봐.
큐시조이, 큐시.
<laughs> 돼요?
야, 이걸 이렇게 일자로 하면 안 돼.
아, 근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laughs> 얼굴 공개, 아니요.
어, 제 얼굴 나왔나요? 그거 그 앱이 뭐예요?
내가 얼굴 공개,
그 앱이 뭐예요?
네?
얼굴 공개 둘이 했어?
난 카메라.
나 했어 이미.
얘는
나 해봐.
야, 너, 너
했어.
야, 나 찍어봐, 나 찍어봐, 나 찍어봐.
저. 허이! <laughs>
예쁜 지민님, 예쁜
이씨 무슨 난리야.
야.
지민님.
카메라 보니까 더 못생겼어.
하늘님 오지 마세요. 하,
하나님 저예요.
그러게 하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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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늘님이래. <laughs> 하늘님, 아, 하늘, 하늘님.
야, 뭐하냐. 이때 얘기했잖아.
와, 얼굴 공개 됐다.
귀엽지?
오야, 야, 이거 뭐가 이렇게 물컹물컹하냐, 얘?
나도 얼굴 공개했는데. 얼굴 공개 됐다. 우후, 유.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라님.
손 잡는 건 좋아. 야, 왜 이렇게
얘 손 까칠까칠해. 좀 따가워. 근데 전혀 안 아파.
오늘은 얼굴 공개하네.
엄청 많이 찍어요.
<laughs> 내가 누구?
큐시조이.
이분.
내가?
여기인 거 알면 어떡해요, 친구들이?
아니, 이거 좀 더 늦게 올라가.
숨 막힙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안 올라가.
왜요? 아니거든? 이게 이거야.
얼굴 공개 완전히 됐다. 정확하게 됐어.
이렇게 해도 이게 숨 안 쉬는 거 있거든?
어, 눈 맞추, 눈 맞추셨어.
승자님 잠시만 봐주세요.
승재님?
에?
지금 멈췄어요.
여기 좀 봐주세요.
왜요? 안 됩니다.
얘가, 얘가요.
안 돼요.
그럼 이렇게 하죠.
여자들
<laughs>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죠.
얘 학교에서 인기 많대요.
막 없어.
맞아, 얘 인기 많대요.
인기 많으면은, 인기 많으면 여자친구도 있겠네요.
자기 스스로 입으로 말했어요. 거 아니야, 수민 거. 오늘 헤어졌대요.
누가 내 입으로 내가 인기 많다 했어.
아, 죄송해요.
어, 아니, 누가? 아, 맞, 네 거였지, 아.
여자친구 있겠네요. 인기 많으시면.
없어.
아, 네, 있어요.
나 걔한테 갖다 줘. 덤벼?
안녕.
이거 덤벼, 니가?
야, 얘가 얘가 복도 청소 같이 하는데요.
하나.
아주 못생겼어. 아, 이거 딩가딩가 몇 번 해야 돼.
<laughs> 차버렸어요.
내가, 아, 아까.
뭐요? 맘대로. 아, 하나님이요. 여러분, 안녕!
야, 봐, 너네만 못 봐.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바로 못 부르잖아.
안녕 해. 야, 안녕 해.
안녕, 안녕하냐.
부를 수 있어. 야, 지금 학원 끝났어.
안녕하냐요.
<laughs>
청자들, 씨. 안녕 하세요.
얘 맨날 여자애들 맞고 자라.
세, 사나님?
맞고 다니지.
안녕.
안녕.
몇 번 안녕해.
방송만 아니었으면 맞지.
안녕. 안녕.